이제 흰색이랑 gray surfacer를 썼다고 가정하는 거예요.
네네.
이 두 가지를 써서 빨간색을 둘 다 여기다 뿌리실 거예요.
네.
똑같이 하시듯이 뿌려보세요.
아, 똑같이. 아, 네네.
여기다가.
그럼 다 서페에다가
잠깐, 예, 뿌리세요.
이거 아니.
제가 드릴게요. 촉촉하게, 촉촉하게. 뭐 아직 다 마른 애가 아니라서 좀 흐를 수도 있는데 서로. 좋습니다. 잘 된 것 같죠?
네, 미세.
그러면 잠깐만 보여주세요.
네네.
예, 다음 거 뿌려주세요.
네.
지금 뿌리신 거고, 회색 서페이서에다가 뿌리신 거. 그 다음에 옆으로 해서 뿌려요. 자, 볼게요. 잘 뿌리셨어요?
네. 어, 네.
색깔 틀리죠?
빛색이, 네, 네.
어둡고 환하고, 요거 알려드리려는 거예요.
음,
이게 완전 차폐율이 높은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.
네.
화이트에서도 차폐율이 높은 게 있고 낮은 게 있어요.
음,
그래서 슈퍼 화이트나 IPP 슈퍼 화이트나 피니셔스의 뭐 파운데이션 화이트 그런 걸 쓰면 이제 하얀색을 먹일 때 아랫게 잘 안 비치게 하려고 쓰는 게 있고, 분재용도 있어요.
아, 아, 네네. 네.
그래서 그런 걸 쓰는 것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도료들이 이렇게 밑색이 비쳐요.
네.
이렇게 베이스가 백날 뿌려도 어차피 검은 놈은 더 검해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뭐 많이 뿌리다 보면 당연히 나오겠죠.
네.
그러나 일반적으로 이렇게 차이가 있으니 내가 원하는 도료를 얘 색깔로만 판단하면 안 돼요.
음, 네.
그래서 아, 이것도 저것도 모르겠다, 좀 밝게 가고 싶다 그러면 white surfacer, 좀 어둡고 중후하게 가고 싶다 gray surfacer로 쓰셔가지고 하시는 거예요.
아, 네. 아,
근데 솔직히 눈으로 봐야지 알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요런 숟가락에다가 서페이서까지 뿌리시고 한 다음에 정하고 건담은 쭉 뿌려야 돼요.
음, 네네. 에, 그죠, 예.
예, 나중에 바꾸려면 이제 일 터지니까 요렇게 해서 하시는 겁니다.
예. 네.
예, 그거 보여드리려는 거예요.
아, 네네.
예, 요것만 하면 끝이에요. 잘 뿌리셨어요?
네.
보시면 깔끔하잖아요.
네.
반딱반딱반딱 아무것도 없고.
네.
얘요? 뭐 좀 더러운 게 묻은 거니. 반딱반딱.
네. 음, 네.
이렇게 광이 나야 돼요. 무광이건 유광이건 무조건.
네.